자, 하스라 고대 유적이네요.
예, 하스라 고대 유적인데 예전에는 진짜 여기를 많이 했었는데 요새 좀 경쟁이 덜해진 느낌이, 어? 느낌적인 느낌이 있어요, 요새는. 어, 여기에 드랍템은 수호자 인장, 보병핵, 이게 이벤트 때는 굉장히 쌌는데 요새는 어, 많이 올라갔어요, 가격이.
음, 또 비싸졌죠. 예.
예. 그래서 요새 진짜 돈 벌고 싶으신 분들 여기 많이 추천해요, 저는.
이게 가격이 올라가는 이유가 뾰족 때문이 제일 커요.
다음. 예.
강화 때문에.
아이, 그쵸.
예, 고대 병기도,
뾰족이 없는데, 아, 뾰족이 사야 되는데, 근데 이제 뾰족이가 없고, 또 기다리긴 귀찮고 하는 이제 부자분들이 이거를 많이 갈면, 고병핵은 뾰족이 한 개, 고대 수호자 인장은 한 개에서 두 개 랜덤.
예, 예.
이렇게 나오죠.
좋았네요. 금기에서는 어디 가나 나오네. 메디아 지역은 다 나온 거잖아요. 맞죠?
예, 메디아 지역의 모든 사냥터라고 써있네요, 설명에.
예. 예. 자, 그럼 제니랑 좀 맞춰서 좀 이렇게 또 설명 한번 해주시죠.
예, 다음.
던전 형식으로 되어 있는 방.
예.
네.
예, 여기, 이 방은 이제 방이 세 개가 있어요. 일 번 방, 이 번 방, 삼 번 방.
네네. 네.
이렇게 있는데, 야, 삼 번 방이 사실상 몹이 제일 많아요.
네네. 십삼 번.
예, 십삼 번.
네.
그래서 일단은 만약에 십삼 번 저쪽에 사람이 없으면 삼 번 방 쪽으로 최대한 잘 들어가시는 게 좋아요. 예, 일 번, 이 번, 삼 번.
음.
사 번 방은 사냥하는지는 전 잘 모르겠는데 저는 일, 이, 삼 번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일, 이, 삼 이렇게 세 개의 지역을 추천드리고 바깥에서 주차를 하시고 그 말피리가 있으시면 좀 안전한 지역 방 잡, 잡으시고 기둥 같은 데 뒤에다가 그 말피리 부르시면 이제 말이 안 죽고 안전하게 잡템도 한 가지 종류밖에 없거든요.
어. 예. 예. 예.
그래서 오래 사냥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 저기 비밀 통로 있잖아요.
그리고 좀 예.
비밀 통로에서 들어오면 육 번 방이잖아요.
예.
그럼 바로 그 옆, 옆방이 이제 칠 번 방? 어, 칠 번 방에 섬, 예승이, 예승이 주차해요, 예승이. 이거? 주차 거기 있답니까? 칠 번?
아니죠. 일 번, 이 번, 삼 번 방, 방 잡고 그 안에 하는 거예요.
그럼 칠 번 방에 선물은 없네요?
<laughs> 칠 번 방이요?
됐어요. 뭐가 맞아야.
그리고, 예, 그리고,
바, 박수도 손바닥이 맞아야 소리가 나지. 혼자 허공에다 슈 막 이러고 있는데 뭔 소리가 나갔어. 아, 이 시계 감사합니다, 메아파이님. 자, 넘길까요?
아니, 아니요.
예.
또 설명할 게 있어요.
아, 또 있어요?
여기, 예, 하스라 처음 오시면 여기 막 입구 어딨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딱 이것만 기억하세요.
예, 입구가 어디예요?
거점 관리자 오른쪽, 저쪽, 거점 관리자 오른쪽이에요.
예.
거점 관리자 오른쪽만 딱 기억하면 돼요.
예.
예. 여기 길드 퀘스트 깨러 자주 오실 거예요.
끝이에요?
여기 잘 기억해주세요. 여기는 그리고 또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 몹들이 다 그 디그다처럼 다 땅바닥에 박혀 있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귀찮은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laughs> 저기요.
예.
솔직히 메디아 사냥터에서 지금 되게 애착 갖고 여기만 되게 열심히 읊고 있거든요? 여기만 존나 했죠.
예. 여기만 했다고요?
예, 여기, 여기만 겁나 하고 딴 데는 잘 안 했었죠.
사냥을요?
예.
아니요. 저 하스라 별로 안 했는데요.
근데 왜 여기만 이렇게 집중적으로 파고들어요?
하스라가 설명해야 될 게 많으니까요. 다른 거는 솔직히 뭐 갈기 뭐 설명할 게 뭐가 있어요.
자, 다음이요.
딱 생각해보면. 예.
차라리 밑으로 내려가면 있을 것 같은데, 절벽 밑으로. 있네, 저. 누가 봐도. 여기 있네. 누가 말까지 갖다 놓고. 존나 조심성 있네, 진짜 내 말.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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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여기 떨어진다고 안 죽어, 임마. 띠리디리디리디리디 디리디리 디리디리.
딱 여기. 저기 밖에다가 저 쟤네 주차해놓은 데 있잖아요.
네. 사람 많네요, 여기?
그냥 입구에 놓고 가야 돼요.
여기 존나? 자, 하스라 입성!
예.
여기가 몇 번 방이에요? 첫 번째 나오는 게? 뭐, 이 방, 방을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를?
처음이 방이 아니에요. 일단 들어가세요.
네.
처음에는 통로.
여기 통로예요? 지금 얘네가 나를 약간 좀 개무시하는 것 같은데 좀 패줘도 돼요?
네. 그쵸.
음, 존나 센데 나?
보시다시피 지금 이렇게 디그다처럼 들어가 있어요, 안으로. 그래서 좀 빼놔야 되는 게 좀 까다로워요.
그냥 지들 알아서 나온대요 뭐. 음. 되게 세네 격투가.
저 가까이 가면 알아서 나오죠.
아, 이렇게 있네 땅속에서.
예, 하스라가 금서도 잘 주고, 근데 경험치가 좀 안 좋아요.
일심 이숑 득템 확률 일 퍼센트 증가.
그 몹이 잡기가 불편하고.
음.
길드 퀘스트 하려고 많이 오죠. 그 길드 퀘스트가 그 거대한 진흙괴물 잡는 퀘스트랑 페리드 잡는 진흙 퀘스트가 있는데, 그 길드 레이드라고 하는데, 그 중에서 거대한 진흙괴물 레이드 하려면 여기 하스라 길캐를 해야 돼요. 그래서 하스라 길캐 하려고 여기를 많이 와요.
아. 아. 더 들어가요?
페리드가, 네?
여기서 사, 사냥하지 말고 그냥 쭉 들어가요?
여기는 방이 아니에요. 그냥 여기 통로예요.
아, 그냥 가요?
더 들어가요.
쭉 진행해 볼게요, 그러면.
예.
이걸 영상을 어떻게, 여기가 통로고 뭐가 뭔지를 어떻게 알지?
그러니까 제가 아까 지도 보여드렸잖아요. 그 지도를 보여,
아, 그거 봐도 모르겠어요. 일도 모르겠는데.
봐도 본다고? 일단 들어가세요. 여기도 통로예요.
아, 여기도 통로예요?
예.
몹이 이렇게 많은데? 여기서 사냥을 안 한다고요?
지나가면서 잡는 거죠. 방 하나 잡고 하는 거예요, 원래는. 방이 엄청 넓어요.
하나 잡죠, 뭐.
이거는 방이 아니에요. 그냥 통로예요.
통로. 네. 왔어요. 여, 여기도 통로예요?
이거 진짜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딱, 딱 봐도 넓어요.
딱 봐도 넓은데, 여긴?
아직 안 떴어요, 영상이.
아, 여기 됐다. 여기가 일 번 방. 일 번 방이에요, 여기가.
아.
그 여기가 이제 기둥 같은데 몹이 안 뜰 만한 데가 있어요. 거기에다가 말필이 있으시면 휘파람 불러서 불러오시면 돼요. 만약 주차하실 거면.
네.
어, 격투가 범위 괜찮네?
기둥 같은 데가 있다? 아, 격투가 좋다니깐요. 파밍 괜찮아요.
하스라 괜찮네, 격투가는. 여기가 자이언트가 되게 좋더라고 하더라고요. 자기가 막 땅 빵빵빵 찍으면 얘네 디그다 애들 다 올라와가지고 자이언트 특화 사냥터라고 하더라고요.
아. 다 올라오니까.
하스라.
괜찮은데? 격투가도?
저, 저 지금 댓글 제보해주신 분처럼 삼 번 방이 조, 제일 좋아요. 삼 번 방이 제일 몹이 많아요. 일 번 방이 제일, 제일 후진 자리, 그 다음 이 번 방, 그 다음 삼 번 방.
음.
이렇게 세 가지 방.
여기도 각, 뭐야. 아, 근데 이게 격공이라. 아, 격투가라. 가늠이 안 된다. 각 칠십으로 이게 되나, 진짜? 딴 애들도.
솔직히 힘들죠. 격-, 지금도 힘들어 보이시는데?
그래도 잡긴 잡잖아요. 소, 속도, 아니, 속도가
그러니까 잡긴 잡는데 효율이 그렇게, 예.
다른 애들에 비해서는 빠르긴 빨라요, 확실히.
그쵸.
잠깐만, 이거, 이거 해야 되는데. 비읍.
이렇게 그냥 방 하나 잡으시고 계속 뺑뺑 도시면 돼요. 하스라 사냥은.
어, 나 아픈데? 어, 나 죽겠는데? 여기는, 여기는 방어력 몇, 어, 어떻게 해야 돼요?
피우, 피우. 여기도 광그른일 정도 돼야 돼요.
광이요?
소산, 소산 비슷, 소산급이에요, 여기가 소산급.
아, 소산보다 좀 센 것 같은데.
어,
그 다음 이거 뭐야? 뭐야? 발텐 새끼 뭐야, 이거? 세 보이는데?
그게 별사탕 아니에요. 그냥 좀 단단한 이에요.
새끼가.
제가 딱 문 지키고 있어요.
새끼가 이거.
발텐 지식이 없으시네, 아예.
네. 저 이런 데 안 와요.
여기 발텐 지나가시면 일 번 방에서 이 번 방 가는 통로가 나와요.
여기 일로 가는 거 맞죠, 길은? 여긴 통로죠?
네, 통로.
인장 같은 거 줄라나? 좀 잡아볼까? 고대 수호자 인장 준다며요, 여기.
수호자 인장이랑 고대병기 핵 이렇게 줘요.
괜찮네. 통로는 지나갈게요.
네. 네, 통로 지나가죠.
네, 그 다음 여기서 뭐 왼쪽이에요, 오른쪽이에요? 길이 두 갠데?
거기서 왼쪽으로 꺾으면 비밀 통로고 오른쪽으로 가야 이 번 방 나와요.
아, 이제 좀 알겠다. 비밀 통로 생각해보니까 그렇네요. 얘네 왜 안 나와요?
거기 오른쪽 벽에 박혀 있을 거예요, 몹이.
와, 진짜 격투 진짜 좋다. 아, 얘 키울까? 아. 개쩌는데? 너무 좋은데, 아무리 봐도.
격투가 홍보대사세요?
어, 진짜 좋아요. 해봤어요?
저 격투가 오십오 렙까지밖에 안 찍었어요.
각성 해봐요. 난리 나요.
아, 근데 격투가까지 키우면 이제 본캐에 투자할 그게 없어가지고 육십 일 찍어야 돼가지고.
자, 그 다음에 세긴 세요, 진짜.
하고 있는데 각, 각 칠십 치고는 세네요.
그니까요. 손도 안 불편하고. 이제 통로 그냥 쭉 이어서 가면 방이 또 하나 나온다는 거죠. 딱 봐도 누가
저 이 번 방 나오죠. 딱 봐도 방이에요. 딱 커요.
이 번 방에 이 번 방?
예, 이 번 방.
여기가 이 번 방이네. 어, 여기 발텐 있다. 이 새끼 조져봐야지.
이 번 방이 두 번째로 좋은 자리. 그래서 하스라가 인기가 그렇게 없어가지고 자리 잡기 편할 거예요. 사람 별로 없어요. 체이 몇 번만 타면 이제 삼 번 방도 잡을 수 있고, 뭐 삼 번 없어서 이 번, 이 번 방 잡으면 되고.
여긴 자리 개념이 있나요?
자리 개념 있냐고요?
네.
보통 뭐 일 번 방, 이 번 방, 삼 번 방 이렇게 있으니까 방 잡아서 하는 편이죠. 여기는 뭐 비비면 딱히 뭐 서로 좋을 거 없으니까. 소산 같은 경우는 뭐 그게 문화인데 여기는 던전 형식이어가지고 그냥 잡고 하는 거죠.
음. 어떤 느낌적인 느낌인지는 알겠네요. 몹도 잘 끌리네요.
네.
보이는 건 눈앞에는 많이 없어 보였던 것 같은데.
네, 밑에 다 숨어 있어요, 디그다가.
네.
일 번 방에서 이 번 방 갈 때는 조금 멀었는데 이 번 방에서 삼 번 방은 굉장히 가까워요.
삼 번까지 가보죠, 그러면.
네.
어, 근데 되게 좀 힘들다. 광고론 일.
그래도 피업 잘 되네요. 지금 물약 하나도 없는 거죠.
네.
괜찮네.
자, 이제 다음 방으로 가볼게요.
네. 이 번 방에서 조금 밑으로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꺾으면 바로 삼 번 방이에요.
조금 내려서 꺾으라고요?
네.
내려가는 길 맞아요, 여기? 밖으로 나가는 길 같은데?
좀 올라가고 있지 않아요? 위로 올라가고 있, 있잖아요.
아, 거꾸로 온 거예요?
네.
아.
밑으로 꺾으라니까 왜 위로 올라왔어?
미안해요. 못 알아들었어요. 여기가 이 번 방인데?
이 번 방에서 밑으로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꺾어야 돼요.
길이 없는데요?
길이 없다고요?
네. 밑으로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꺾어야 된다. 아, 맞잖아요. 내가 간 데가.
아, 간대 맞아요?
아, 이 사람이 지금
아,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저도.
장난해!
전 그냥 느낌적인 느낌으로 찾아가거든요.
어디로 가요?
아니, 그러니까 입구에서 바로 삼 번 방으로 갔으면 바로 아는데, 이게 내가
맞는 것 같은데. 저거 뭐예요? 저거 발타 있는 데로 가요? 아니면 저 우측으로 가요?
제가 오른쪽으로 꺾으라 하지 않았어요?
아, 여기 꺾었는데 쭉 가요 그냥 일로?
네. 쭉 가봐요.
되게 대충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여기 삼 번 방인가? 여기 넓은데?
아니, 이제 제가 화면이 한 십오 초 있다 나와가지고 바로바로 확인이 안 돼요.
여기 사람이 열심히 하고 있는데요?
여기 아니에요? 삼 번 방?
어, 맞네요.
여기에요?
네, 여기가 제일 좋아요.
삼 번 방에서 사 번 방은 어떻게 가요?
사 번 방은 거의 안 써요, 사람들이. 삼 번, 삼 번 했어요.
왜요? 왜 안 써요? 으!
왜 안 쓰는지도 모르겠는데, 그냥 삼 번이 제일 좋아요.
그래도 한번 가보죠. 사 번 방. 얼마나 안 좋길래.
죽는 거 아니에요?
어, 죽을 뻔했죠. 어, 그 다음에 길은 모르겠지만.
삼 번은 이 번에서, 이 번 통로에서 그 꺾지 말고 그냥 앞으로 쭉 가면 사 번 방 나와요.
근데 그것도 알려줬으면 좋겠어요. 이 방까지 좀 핑을 찍고 어, 어디를 찍고 가면은 좀 이렇게 내비가 좀 알려주는 길로 따라가면 된다 막 이런 거?
네. 아, 그거는
없어요? 나는 계속 내비가 있긴 있는데
글쎄요. 네. 저는 그냥 안으로 쭉 들어갔거든요.
내비 보고 따라왔거든요, 사실.
계속. 계속 들어가서 방 일 번 방, 이 번 방, 삼 번 방 그렇게 나왔는데,
지금 여기 삼 번 방이잖아요. 근데 여기,
뭐 삼 번 방에서 한번 월드 맵 한번 눌러보시겠어요? 좀 안전한 데 가서?
아,
그 뭐 어디를 찍어야 된다 그런 포인트가 있을 것 같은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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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고 지금 난 뭘 찍어놨길래 계속 알려주죠, 길을 얘가?
어떤 거 알려줘? 내가, 내 핑인가? 내가, 내가 아까 찍은 거 핑 같은데?
지금 여기 삼 번 방에서 더 들어가는 거거든요, 지금? 어, 저 옥구슬도 있다. 어, 이거 아픈데, 은근히?
하스라 응? 소산급이에요, 여기가. 소산 좀 경쟁 너무 많아가지고 싫으면 여기 오는 거예요.
두 갈래 길인데? 쉬. 나갈 때 팁은요? 탈출이에요?
나갈 때요?
네.
네.
그냥 탈출 누르면 돼요?
탈출하거나 아니면 그냥 밖에 찍고 가면 알아서 데려다 줘요.
아,
밖에 내비 찍고 가면.
여기가 사 번 방이다. <gasps> 여긴 존나 크네요? 맵이? 여기 삼 번인가? 아니, 이 번인가? 뭐가.
헷갈리죠.
네.
저도 헷갈려요.
그럼 뭐 어찌됐건 그냥 넓은 지역이 나오면 끝난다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자, 뭐 일 번 방, 이 번 방 이렇게 이름이 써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뭐 사람 없으면 방 잡고 들어가서 계속 돌면 돼요.
그쵸? 그냥 이렇게.
여기는 뭐 경쟁 있는 것도 아니고 사람 오면 뭐 하고 있어요 이러면 알아서 가줘요. 대부분. 예, 길캐 하러, 네?
여기 그거 아닙니까? 그거? 각성캐 하는데?
네, 각성캐도 하러 많이 오죠. 각성캐랑 길드 퀘스트. 자주 알아, 자주 와야 될 거예요, 여기를.
이 번 방엔 고인물이 있다고요? 그게 뭔 말이지?
뭐 이번 방에는 물에 고인 데가 있대요. 그럼 그거 보고 확인하라는 거 아니에요?
아, 고인물이 그, 아, 그 고인물이에요? 나도 고인물이 옛날 그, 막 그런 거라고.
뭐 여기까지만 영상 따도 알겠네요.
예, 일 번 방.
여기서는 뭐 잡템이랑 그런 거는요.
잡템은 이제 한 종류가 하나예요. 보시면 하나인데 값이 꽤 나갈 거예요.
하나예요?
메디아 지역 치고는.
봐야겠다. 근데 몹이 너무 계속 달라붙으니까 뭐 쉴 시간이 없네.
저 이게 하스라의 장점이자 단점이죠. 몹이 계속 나와가지고 안 쉬고 잡을 수.
뭔데요? 여기서 나오는 게? 하도 돌아다니다 보니까. 아, 신비한 돌 조각?
돌, 돌인데 돌? 네.
얼마지? 천칠백 원.
메디아 치고는 꽤, 그쵸.
오!
메디아 치고는 비싸죠.
메디아 치고가 아니고 비싼 편이죠. 천칠백이면. 발렌시아도 이거보다는 싼데 대부분이.
그래서 여기서 돌 팔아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종류 하나니까 말 갖다 놓고 계속 잡고 하고 하면 되니까.
아, 슬프다. 하필 또 발키리가 있네요.
유쾌한 큐리 득템 확률 일
아,
아,
퍼센트 증가.
안타깝네요.
그 많은 사람들 와중에 발키리들은 왜 안 보일까 했더니 다 하스라 와 있었나 보다. 갈 곳이 없어서.
그쵸.
아,
호산 가자니 이제 경쟁에서 밀리고
아,
갈 곳은 하스라뿐.
어, 졸라 불쌍해. 어떡하지?
힘내라고 한마디 해줘요.
제가요.
네.
오, 여기 있는 애들 막 장품도 쏘네요?
장풍 쏜다고요?
네. 그동안 빨리 죽여서 몰랐나 본데 골렘이 땅바닥 장품도 쏘는데?
저도 몰랐는데요.
오, 씨, 장품 막 쏘는데요? 뭐 여기까지 하고 이제 나간다. 아, 다 했다 하면 탈출이죠? 그럼 어디로 나오려나?
탈출 한번 해보세요. 탈출 되나 모르겠네.
탈출 되긴 되죠. 근데 어디로 가는지가 중요한... 씨바!
그러니까요.
아카시아 나무로 왔잖아요.
저 거기서 탈출해본 적 한 번도 없어요.
다크나이트가 있는데요, 여기?
병무로 와지는 병무로.
얘네가 그 다크나이트 각성할 때 하는 애들인가 보다.
어, 맞네요.
맞죠?
기억나네요. 거기. 네. 거기네.
골드맨 터졌다.
그냥 타-, 탈출하지 마시고 그냥 밖으로 나오시는 게 제일 빠를걸요? 삼 번 방에서 나가는 거는 금방 나가요.